오늘 새벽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어제의 삶을 돌아봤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지 못하였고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하여 살아갔음을 또한 하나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한 죄인이므로 날마다 그리스도 앞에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죄인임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들을 만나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복하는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회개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연약한 죄인임을 날마다 잊지 않게 하시고 정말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간절히 붙들고 우리의 인생의 해답이 오직 예수님께만 있다라는 사실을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온전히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의 유혹 앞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또한 우리의 학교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고 축복의 통로가 되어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대양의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방금 불렀던 그 찬양처럼 내 기도하는 그 시간이 그때가 내가 가장 즐겁고 귀한 시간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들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나의 등 뒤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내가 힘들 때 또한 내가 기쁠 때 언제든지 나를 변함없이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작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기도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들로, 더 좋은 것들로 반드시 채워주실 것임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모든 것을 아뢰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부터 또한 연합 구역 예배가 있을 것이고 토요일날 구역장 수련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정말 우리가 하나됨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대양교회 모든 구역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그 구역에 앞서 함께 구역원들을 섬기고 나아가는 그 구역장님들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이 수련회를 통하여서 더욱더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또한 이 수련회를 통하여서 위로받고 더욱더 힘차게 이천이십사 년 구역원들을 위하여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구역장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 부흥회를 또한 잘 마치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다음 세대 부흥회 통하여서 우리의 말씀을 들은 다음 세대들이 다른 세대로 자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고 부르심 앞에 순종함으로 정말 다음 세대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대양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함으로 그들이 바르게 자라가고 그들의 신앙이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힘쓰며 나아가는 우리 대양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에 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물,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화요일부터 살펴보고 있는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의 말씀부터 또한 앞으로 묵상해야 될 십 장 오십이 절의 말씀까지는 예수님은 누구신가로 시작한 길다이, 길단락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길단락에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도, 즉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이 마가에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름이 말하는 제자도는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가가 설명하는 이 제자도는 믿음으로 시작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앞으로 이제 이 길단락을 우리는 쭉 살펴보면서 또한 이 마가를 통해서, 마가복음을 통해서 이 길단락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계속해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보시면 마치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산 아래에서 금송아지를 숭배했던 것처럼 예수님과 세 제자가 산에 있는 동안에 나머지 제자들에게 문제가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큰 무리 앞에서 서기관들과 변론, 즉 논쟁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그들이 과연 어떠한 변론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제자들이 그들과 변론을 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제자들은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고 그들의 무능을 비난하는 서기관들과의 논쟁을 벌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서기관과 변론했던 가장 큰 이유는 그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현대까지도 하브루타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이 변론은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학습 방법이지만 귀신을 내쫓는 권능, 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데에는 별 쓸모가 없는 변론입니다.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는 데 실패하자 서기관들처럼 변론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그들이 변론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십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왜 니들이 변론을 하고 있느냐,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이유는 바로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귀신 들린 아이는 모든 인간이 가진 문제를 상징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불과 물에 던져졌다라는 것은 악의 세력에 의해 늘 이리저리 휩쓸리며 살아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간은 무엇이든 무엇을 할 수 있거든이라고 말하기 마련입니다. 그 이유는 인간에겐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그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불신앙에 정면으로 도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이 무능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도전에 아이의 아버지는 소리지 지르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그의 믿음의 없음을 자백하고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믿음이 없다라고 말하는 이 고백은 모순된 고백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가 간절히 외치고 있는 이 고백은 밑바닥에서부터 나오는 고백이자 소리를 질러서라도 그가 극복하려고 애썼던 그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이의 아버지의 이 모순된 고백까지도 믿음으로 인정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아이의 아버지의 그 고백으로 인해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아이는 심한 경련을 일으키고 실신해 죽은 것 같이 되었지만 예수님은 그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셨습니다. 이는 성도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떠오르게 합니다. 이 세상에서 성도는 고난과 죽음을 경험하지만 주님이 다시 살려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졌기에 우리는 다시 부활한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기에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자기들을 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냐라는 이 제자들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질문에 대한 답을 기도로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변론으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은 변론이 아니라 믿음은 기도로 나타납니다. 세상의 공격은 교회를 변호하는 언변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로 승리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제자도의 시작은 믿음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실로 겨자씨보다도 작은 믿음을 보게 됩니다. 그때마다 비록 나의 믿음이 작지만 하나님의 권능을 믿겠노라고 다짐하고 선포하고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라면, 그러나 예수님이라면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날마다 이 세상 앞에 흔들리고 또한 우리의 믿음은 겨자씨보다 작을 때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의 아버지의 부르짖음이 우리의 부르짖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늘 믿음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새벽 기도뿐만이 아니라 내가 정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날마다 기도함으로 그 믿음의 사람으로 기도, 기도의 사람으로 성장해야 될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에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될 뿐 우리의 소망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 가장 즐거운 시간이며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 가장 귀한 시간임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내가 정한 그 시간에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오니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통하여 이 세상에 있는 그 문제들, 내 앞에 주어진 그 어려운 문제들을 능히 해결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세상을 이기시는 우리 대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것이 내 힘으로 이것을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되지만 정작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또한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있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믿음은 겨자씨보다도 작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나의 믿음은 작지만 하나님의 권능을 믿겠노라고 다짐하고 선포하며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대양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나의 등 뒤에서 나를 지키시고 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신뢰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권능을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대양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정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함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 모든 시간이, 또한 그 기도의 시간이 가장 즐거운 시간이며 가장 귀한 시간이며 내게 꼭 필요한 시간임을 날마다 기억함으로 하나님, 우리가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우리 대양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이 세상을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대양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행복한 교회 조용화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 전도 폭발 훈련이 교회 안에서 정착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노방전도가 다시 시작되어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주일학교가 회복되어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가 다시 모임을 시작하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교회를 위해서 또한 조영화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신 후 개인의 기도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